전자레인지 필수 아이템 전자레인지 전용 덮개로 똑똑하게 보관하세요. 전자레인지 안의 청결을 책임지는 히키스 전자레인지 돔 푸드커버 덮개를 소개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중 음식물이 튀어 오염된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튼튼한 플라스틱, 멜라민 PET 재질로 제작되어 음식물이 튀거나 오염되는 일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28cm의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덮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여름철 위생관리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이라고 칭찬하며 주방에서 깔끔하게 음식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자레인지 청소의 부담도 줄여주고 환경 보호에도 일조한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히키스와 함께 더 깨끗하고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를 사용해보세요. 전자레인지 위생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매일 음식을 데울 때마다 위생이 걱정되신다면 이제 그 고민을 덜어보세요. 니드앤니드 전자레인지 플랫 푸드커버 3종 세트가 그 해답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커버로 어떤 음식이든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내에서 음식의 청결을 지키면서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 더욱 간편해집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니 BPA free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손잡이와 뚜껑이 쉽게 분리돼 세척 또한 간편하다는 점이 특히 좋다고 합니다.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그릇 크기에 딱 맞춰 사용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이 제품으로 주방위생을 확실히 지켜보세요. 식탁 위를 언제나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비결 바로 푸드커버 돔형 3종 세트입니다. 혹시 식탁 위에 음식을 두면 자꾸 먼지와 벌레가 걱정되시나요? 저도 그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이 멋진 주방 아이템 덕분에 걱정을 덜 수 있게 되었어요. 세 가지 크기의 커버로 다양한 음식을 완벽하게 보호해주니 매일매일 안심할 수 있답니다. 특히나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전자레인지 사용부터 식탁 위 음식 보호까지 진짜 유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게다가 신선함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덮개라 더욱 실용적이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다고 하네요. 이제 당신도 이 제품으로 깔끔하고 안전한 식탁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